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부산에는 눈 대신 비가 옵니다. 겨울비치고는 양이 많습니다. 새벽부터 쉬지 않고 쫙 내리고 있는데 내일 새벽까지 이렇게 계속 쉼없이, 잠시 쉼없이 계속 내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엄청 건조했거든요. 비가 계속 안 오고 눈도 안 내리고 해서 엄청나게 건조했는데 그래도 약간의 이제 그 건조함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비가 봄을 부르는, 봄을 재촉하는 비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근데 이제 요 비 그치고 나면 이제 계속 한파가 또 한 4일 정도 이어지죠. 그래서 앞쪽에 비닐 다 덮어놨습니다. 뭐 기온이 한 영하 1도 정도 막 이렇게 내려갔으면 제가 매달 꺼내서 빗물을 좀 먹이고 관리를 하려고 했는데 한파가 이어지기 때문에 앞쪽 비닐 다 내려놨다가 이렇게 이제 싹 걷어가지고 둘러보고 다시 닫을 거예요. 그래도 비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이제 비다운 비가 <laughs> 내려서 그런지 빗소리가 비닐 위에 딱딱딱딱 떨어지는 빗소리가 저는 좀 좋으네요. 잠시 듣고 이게 지금 그죠? 봄이면 <laughs> 봄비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봄비면 지금 애들 막 겨울에 고생했던 애들 비닐 싹 걷어가지고 쫙 먹여가지고 관리를 할 텐데, 빗소리 이제 토닥토닥 내리는 빗소리 들으면서 또 한 바퀴 휘리릭 둘러보고 앞쪽에 비닐 내리고 할게요. 뭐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저쪽은 또 좁아가 비를 좀 더 맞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또 이렇게 <laughs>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살살 깨가 자꾸 나죠. <laughs> 깨를 많이 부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저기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저면도 좀 하고 물도 좀 상면에서 주고 이래서 물 고픈 아이들은 그닥 없어요. 여기는 그래도 뭐 부지런히 꺼내가지고 물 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 막 탱글탱글 초록초록 예쁩니다. 앞에 있어서 요 아이 <laughs> 먼저 볼게요. 로제는 사실 물을 안 줬어요. 로제는 원체 물도 안 들이고 그런 아이라 가지고 물 안 주고 있었는데 그래도 입장 자체가 탱탱하더라고요. 물 안 들이고 요 모습이 유지를 하고 있길래 조금 덜 주면 예뻐지려나 싶어서 물을 안 줬는데도 그냥 초록초록 땡글땡글한 모습으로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비 소식이 내일까지 다 있는데 이제 영하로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고 물 좋아하는 아이들 있죠. 그거 좀 꺼내가지고 빗물을 먹였다가 이제 또 냉해 약한 아이들 위주로. 그래서 이제 냉해 영하권으로 내려갈 때 안에 좀 넣었다가 꺼낼까 했는데 그것도 일이라서 점차 게을러지기 때문에 그냥 손을 멈췄어요. 로제는 요런 모습.
뭐 풍성한 모습으로 만족해야 돼요. 그래도 이 아이가 뭐 얼굴도 많이 안 줄이고, 근데 그때 엄청 줄였잖아요. 큰 이후로는 줄이지도 않고 이렇게 소복하니 예쁩니다. 초록꽃은 잘 없는데 연두연두한 장미꽃 같은 그런 모습을 딱 하고 있어요. 빗소리 좋죠. <laughs> 오래간만에 들으니까 저도 좋습니다. 그리고 민경철화는 사실 저쪽에 있는 아이 좀 꺼냈어요. 방금 꺼냈습니다. 그게 이제 냉해 입어가지고 색깔 싹 변했잖아요. 살아날 겁니다 하고 댓글에 이제 응원해 주셨는데, 요거는 이제 비물을 좀 듬뿍 먹여 가지고 안으로 좀 들여가서 한 며칠 놔둘까 싶어요. 꼬집게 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물을 한번 듬뿍 먹여 가지고 이제 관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살짝 이쪽에 보면은 깨어나는 모습을 보이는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먹여 가지고 들여볼까 해서 이제 꺼내놨는데, 이 방법이 맞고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일단 꺼내놨습니다. 제가 옆쪽으로 좀 이동을 했는데, 이제 한파만 아니라면 사실 요거 선스타 같은 아이 있죠. 요런 아이들은 진짜 물을 좋아하거든요. 얼마 전에도 저면을 또 하고 했는데 또 벌써 잎장이 쪼글쪼글해요. 그래서 이제 요런 걸 딱 꺼내 가지고 물 먹이고 이제 좀 빗물을 먹이면 훨씬 낫거든요. 충분히 먹기 때문에. 그래서 꺼내 보려고 하다가 참았는데, 아마 요것도 뭐 작은 건 사이즈가 아주 작으니까 빗물 좀 먹여 가지고 안에 넣었다가 꺼내면 될 것 같으네요. 선스타 뭐 꽃을 피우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머금고만 딱 있는 모습이거든요. 라인이 예쁘죠. 선스타 뭐 S 뭐고 이 아이 뭐죠? 탑돌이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납니다. 이런 아이들은 물을 먹여서 이제 조금 한쪽에 넣어도 될 것 같은 느낌. 그렇습니다. 원체 뭐 콩분에 있으니까 자리 차지를 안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멀로들은, 저희 집 멀로들은 거의 뭐 그냥 그 모습 그대로예요. 뭐 물이 들거나 뭐 <laughs> 그렇진 않습니다. 강산이 님이 멀로를 빨리 물들이고 싶다는데, 뭐 얘들도 뭐 들 때 되면 들겠죠 뭐. 그죠? <laughs> 그래서 그냥 냅두는데 그냥 완전 그냥 민트한 색깔 그대로를 그냥 유지하고 있는 저희 집 멀로들이에요. 그래도 뭐 건강하게 겨울 잘 지내고 있는 상태라서 나쁘지 않습니다. 뭐 여름에도 얘들이 잘 견뎠는데 겨울에도 뭐 한파도 잘 견뎌냈고 앞전에, 근데 요번에도 좀 잘 견뎌주리라 생각하거든요. 사실 앞쪽 비닐만 내려놓고 위에는 안 덮고 혹시나 싶어가지고 저기 머니메이커금 요런 거 얇은 잎장을 가진 아이들은 뼈뿌리를 하나 살짝 덮어 줄 때도 있는데, 멀로는 그냥 이렇게 버티게 하고 있어요. 예쁘죠? 그래도 요 아이도 이제 저도 봄이나 되면은 달달 묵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타마크는 좀 많이 변화를 보여요. 스타마크가 물을 쏙 빼기도 했다가 이렇게 물을 확 들이기도 했다가 변화무쌍한 아이가 스타마크네요. 멀로는 막 그냥 거의 비슷한데 스타마크 이 아이는 이렇게 조금 추우면 물이 확 올랐다가 또 <laughs> 물을 좀 싹 뺐다가 그렇게 합니다. 지금은 조금 물을 더 들인 모습이에요. 그래서 멀로도 멋있지만 스타마크가 더 매력적이다 하는 느낌을 살짝 가져보기도 합니다. 예쁘죠? 스타마크. 그리고 크리스피 뷰티가 제가 물을 줬잖아요. 근데 크게 반응을 하지 못하더라고요. 아이가. 물량이 작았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너무 반응을 못하고 있길래 요거는 또 이제 한파가 지나가고 나면 일단 저면을 한번 해보고, 지금 겨울에는 우리가 물을 팡팡 못 주니까 아이들이 반응을 팍팍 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일단 주고 2, 3일 있다가 너무 반응이 없으면 그것도 이제 우리 같이 노지에 키우는 아이들은 뿌리가 이제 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확인해보고 그렇게 뽑아서 확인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것도 좀 이따가 물 반응 보고 한 번 더 주고 나서도 반응 없으면 뽑아볼 겁니다. 엄마 여기 비닐이 샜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아이들이 한파 오면 안 되는 거라. 사막에, 엄마야, 사막에 장미가 사막의 별이죠. 여기가 빗물이 비닐이 오래되다 보니까 여기 구멍이 났나 봅니다. 여기 물이 싹 고여 있네. 이런 것도 이제 내일 비 그치고 나면 이제 관리를 좀 해야 되겠죠. 싹싹 찾아보고 <laughs> 구멍 난 데도 좀 메꾸고 <laughs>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안 볼 수 없네. 이 아이 너무 예쁘니까 좀 잠깐 보고 이렇게 비닐까지 쳐놓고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안 보고 갈 수 없죠. 로사로아. 뭐 진한 색감은 조금 뺐어요. 그냥 이제 이 아이가 물을 조금 주고 해서 그런지 성장을 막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색은 좀 빼고 이제 생얼들은 조금 더 커지고 이제 철화에서 풀린 생얼들은 조금 더 커져요. 약간 물 빠진 듯한 느낌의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네요. 지금 약간 좀 많이, 이 아이가 조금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성장을 하면서 빼는 중이라서 그런지 요 모습 자체로는 예쁩니다. 아유, 제가 진짜 좋아하죠. <laughs> 철화에 풀린 생얼 여기. 아유, 세상에 너무 예쁘잖아. 어떻게 옹기종기 이렇게 모여가지고 생얼을 만들고 있는지 예쁩니다. 옹기종기 예쁘게 만들고 있죠. 근데 요것도 사실 물을 조금 고파하긴 하네요. 많이는 못 줬어요, 요거는 그때. 그리고 뒤쪽의 모습입니다. 우와, 큰 얼빵이 생을 보세요. 입장 좀 잘라주면 그죠? 안에 이렇게 쏙쏙 차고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딱 듭니다. 요런 거는 이제 봄만 딱 기다려야지. 봄만 되면 진짜 작품이 될 것 같은 로사로아. 그리고 며칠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머니메이크 제가 요거 예뻐하는 아이. 근데 여기 진짜 은근히 은근히 막 슬금슬금 요렇게 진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살짝만 라인을 타던 아이가 이렇게 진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laughs> 아이들이 할 짓을 하면서 색도 있고 그러네요. 색감도 예쁘고 지금 풍성하고, 제가 요거 이제 따주고 하면 위에서 여러 얼굴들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따봐야 되겠다 한데, 그럼 지금 따면 돼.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계속 어느 시기 하면 되나요 하시는데, 사실 저처럼 이 노지 완전 발발 떠는 거 아니잖아요. 베란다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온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셔도 아이들이 요즘에는 어느 정도 다 기온 다 되기 때문에 떠줘도 아가들이 슬금슬금 올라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놓으면 이제 보면 되면 엄청 풍성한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저희 집에 얘는 참 마음이 아프네. 아쿠아리스. 아쿠아리스. 이 완전히 꽉 분이 꽉 찼던 아쿠아리스가 <laughs> 이렇게 됐어요. 얼굴이 어디 갔노? 완전히 진짜 엄청 손바닥만 했던 아쿠아리스가 이렇게 됐습니다. 거의 소멸돼 버렸죠. 그러니까 요런 거는 사실 지금 봄이라면은 매트 딱 올려가지고 비물 빵빵하게 먹이면은 엄청나게 클 텐데 그걸 못하니까 이러고 있습니다. 아, 이거 겨울 나고 나면 얼굴이 하나도 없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얼굴이 다 없어질 것 같은 느낌을 딱 주네, 아쿠아리스가. 그리고 임브리카타입니다. 아이고, 그 곱던 색깔이 싹 빠졌어요. 임브리카타. 임브리카타도 네, 색깔을 쏙 빼고 그냥 뭐라고 하노, 드로잉이나 요런 색깔 있죠. 약간 널널한 색깔, 그런 색감을 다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거는 뭐 그죠, 한번 예뻐질 때는 확 보이다가 그 모습을 잃고 나면 절대 잘 안 보여주거든요. <laughs> 저기는 좀 예쁜 모습을 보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쪽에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이야 뭐 그죠, 사계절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으니까 앞전에 물을 좀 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땡글땡글 예쁜 것 같습니다. 카시오 적금. 근데 이제 자구를 잘 다는 편인데 우리 집 카시오 적금은 요 아이도 마찬가지 두 개가 있는데 다 외두예요. 근데 특이하게 요 두 아이는 자구를 안 달더라고. 웬만한 아이들은 다 자구를 좀 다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 두 아이는 자구를 안 달고 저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수철화, 무너진 추수철화는 완전 빨갛게 익었네. 완전 완전 빨갛게 익었어요. 따먹고 싶을 정도로. 저기 한 몸이면 얼마나 예쁠까 하는 생각을 잠시 미련을 가져보면서 <laughs> 또 지나가야죠. 비가 이제 계속 많이 오니까 제가 조금 그치면 나와보려고 했는데 비가 이제 그칠 기미가 없고 빗방울이 계속 굵어요. 잦아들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잠깐 아이들 소식 전해보려고 제가 또 이틀 동안 또 농땡이를 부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어제부터 했는데 오늘 또 쉬면 그럴 것 같아서 <laughs> 살짝 비닐 걷어가지고 저희 집 아이들 소식 이렇게 전하면서 무사히 잘 지내고 한파 준비도 잘 하고 그런 모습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오래 못 있을 것 같습니다. 짧게 인사드리면서 저는 물러갑니다. 여기는 로사로아예요. 예쁘다 로사로아. 정말 예쁘죠?